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어마어마하게 오른 종목이죠. 예. 이게 뭐 이런 종목은 저희 천재투자티비에서 뭐 다 찍어드린 종목이잖아요. 자랑 안 할 수 없는 종목이고, 자랑해도 뭐 하등 이상할 게 없는 종목이죠. 예. 이것도 그렇고 뭐 레, 그 저 저 저 예? 로봇주, 로봇 대장주잖아요. 로봇주 진짜 숱하게 많은 스타주들을 다 찍어드리고 급등 수익을 내드렸었죠. 그죠? 하이젠 알앤엠은 더 올랐죠. 이거 얼마야? 몇 프로 났지? 계산도 안 해봤어요. 예. 그러니까 하이젠 알앤엠은 추천하고 사백 퍼센트가 났고, 레인보우, 어, 레인보우도 목지 않게 났겠는데? 잠깐만. 어, 그쵸. 이거 아마 이백 퍼센트. 그래도 하이젠 알앤엠이 더 높네. 그죠? 자, 이 종목이 일단은 좀 소폭 뭐 눌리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막 상승 시도가 나오다 어제 연봉, 오늘도 조정. 뭐 거래도 없어요. 뭐 꼭지 신호라고 보기도 좀 어렵고. 음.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 순환매가 계속 빠르게 돌아가죠. 예. 그러니까 로봇주는 결론부터 어, 진짜 의미 있는 어떤 그 꼭지 신호 나올 때까지는 계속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예. 특히나 이제 대장주 중심으로. 예, 물론 그러다가 이제 또, 어, 새로운 신대장주, 스타주, 예, 등장하기도 하고 그런 거니까. 음. 어, 근데 이제 이런 어떤 차트적인 측면 말고, 어, 내부적인 테마 내부적으로의 어떤 종목 움직임들 놓고 보면 사실 로봇주가, 어, 꼭지가 나왔다. 예, 보기 어려워요. 보기 어렵습니다. 진짜 제대로 꼭 이렇게까지 쳐올리고 진짜 이슈화되고 막 사람들 달려들고 달려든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관심이 증폭되고, 예, 이런 상황에서 꼭지를 치려고 한다면 진짜 화려하게 만들고 피날레 장식하는 거죠. 어. 뭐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요. 지금 어, 진짜 제대로 될 놈들, 몇 놈들, 몇몇 종목들, 저희 천재투자티비에서 찍어드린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예. 그런 놈들이 화려하게 이제 치고 올라가죠. 그런데 후발주들은 올라가게 올라간다 그렇게 재미없어요. 걔네까지 피날레를 만들어야 돼. 예. 안 사고는 달라들지 않고는 못 버티게끔. 로봇주, 로봇주 아니면은 주식판을 떠나야 될 정도로 그런 상황이 나와야 꼭지가 나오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뭐, 에, 좀 이제 그 약간 과장 붙이면은 진짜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다. 조용하게 따따블 따따따블 나고 있다. 어, 이래 보시면 돼요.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근데 그 로봇주의 어떤 내부적인 순환, 아, 또 약간은 있긴 한데 전체 섹터별의 순환이 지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오늘은 에이아이 쪽, 예. 이제 어제 뭐 유리기판 쪽 필옵틱, 필옵틱스도 찍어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그 막 치고 올라가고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주들, 특히 이제 삼성이라든가 S, 어, 에스케이, 에스케이에서 이제 에스아이씨 이거 집중 투자하겠다 차세 동력으로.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주 올라가고, 예? 어, 뭐 이제 on-device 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뭐 치고 올라가고 치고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쪽 중소형주들 막 치고 올라가지고 반도체 쪽 중심으로 해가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 예, 여기 매도 물량이 익, 익절 물량이 또 그쪽으로 가고, 어? 그것도 해먹으면 또 다, 또 이쪽으로 온다거나 다른 쪽으로 가고, 이렇게 순환매가 돌아가는 거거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기술적으로도 뭐 거래가 뭐, 아, 이 거래에서 꼭지를 나왔다? 볼 수 없는 거죠. 예? 어마어마하게 달라붙어가지고 대량 거래 터지면서 막 주가 변동이 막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치솟았다가 또 곤두박질 치고 왔다 갔다 뭐 그런 변동성도 없고, 올라갈 땐 그냥 오로지 오로지 그냥 한 방향이야. 어? 상승이면 상승, 그렇잖아. 양봉으로 빵빵빵빵, 그죠? 어제 음봉 나왔죠? 그럼 변동이 컸습니까? 어, 이것도 왔다 갔다 하다 끝나고 오늘도 살짝 뭐 몇 프로예요 지금? 영 점 구삼 퍼센트? 아, 일 퍼센트도 안 되잖아 하락이 지금. 그쵸? 이렇게 급등한 종목이 지금 변동이 이거밖에 안 돼요. 아직 뭐 물론 이제 오장 남아있긴 하고 뭐 그렇긴 한데 변동이 이렇게 굉장히 이제 적게 움직이고 거래도 없는 그런 상황. 근데 다만 다른 쪽이 또 강세를 띠는 그 유력 테마가 딱 등장하게 되면 이제 뭐 오늘 뭐 어제 오늘 저것도 움직이죠. 저 뭐야 재건 테마, 예, 뭐 그런 잡테마는 좀 제외하고 제외하고 굵직굵직한 놈들, 어. 바이오는 최근에 이제 뭐, 어, 움직이는 놈들만 좀 움직이고, 어, 그러니까 그것도 일단 제외하고 굵직한 테마에서 이쪽으로 이제, 예, 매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그냥 쉬어가는 정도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다만 그래도 이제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여러분들이, 음, 포트 구성을 짝짝짝짝짝짝 해서 간다 그러면은, 어, 이거는 꼭지 나올 때가 그냥 고입니다. 고. 근데 약간 집중 투자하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개인 투자자들은 좀 집중 투자가 좀 많죠. 금액이 작기 때문에 뭐 천만 원 투자하는데 뭐 백만 원씩 쪼개가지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시긴 한데, 좀 이제 한번 뭐, 어, 서너 종목, 두세 종목, 예. 아니면 한 종목 몰빵으로 돌아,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더라고. 어. 금액이 작아서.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예, 바닥권에서 이 유리기판이라든가 반도체, 예, 관련 섹터로 매기가 들어오고, 예, 거래가 붙고 하는 상황이라면은 뭐 조금 더 쉬어가지 않겠냐. 예, 요 정도로. 그죠? 그리고 지금 뭐 한 일주일 남짓 되는 시간, 그 시간 동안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요거만 해도 거의 더블 난 거 아니에요. 고가로 치면 저가 대비 더블 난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쉬어가도 되겠다 하는, 예, 그런 예측에 뭐 도달한 거죠. 예. 그래서 약간 쉬는 것도 조금 이제 불만이다. 음? 그리고 이것일 때 다른 쪽으로 넘어가서 또 수익을 더 창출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좀 챙겨주고, 예, 다른 종목 매매하다가 충분히 가격과 기간 조정, 조정은 가격 조정 또는 기간 조정이 있으니까 가격이 안 빠지면 시간으로라도 이제 등락 거듭하면서, 음, 수렴하는 그런 끝자락 구간에서 다시 진입해도 되지 않겠나. 뭐 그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일단 요거 한번 봅시다. 이제 상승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여기서 이제 이만큼 올라왔어요. 그죠? 그때 여기서 이만큼 올라왔어요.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 응? 폭이 얼마나 되나요? 여기서 이만큼. 여기는 여기서 이만큼. 비슷하죠? 이 일 차 상승에 올라온 폭만큼 올라왔다. 이번 마디 조금 더 올라왔네. 조금 더 올라왔네. 그죠? 예, 뭐 그러면 여기서 조정 맞고 이제 뭐 단기적으로도 끝난 건 아니에요. 그죠? 예, 이게 여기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오일 이평선도 아직 근처도 안 왔잖아. 예. 여기 근처 딱 오는 순간, 오늘은 지금 현재 음봉으로 좀 눌러주고 있긴 합니다만은 다음 주 초반에는 어, 맞닿은 순간 여기 한번 뚫고 올라가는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럴 땐 좀 거래가 좀 붙겠죠. 예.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까지 진행되어 오고 있는 어떤 그 로봇주들의 흐름, 특히나 이제 대장주 같은 경우 레인보우 뭐 대표적인 종목이잖아요. 얘가 그냥 뭐 오로지 상승 방향이면 한 방향으로만 가. 조정 때도 한 방향으로만 가는데 조정은 크지 않고, 어. 약간 뒤늦게 이제 작은 종목들, 조그만 종목들, 그런 것들이 이제, 에, 뭐 이제 횡보하다가 바닥권에서 올라올 때 불쑥불쑥 막 급등락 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 것 뿐이지, 예, 굉장히 차분하게 이제 움직입니다. 예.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여기 올라온 폭만큼 지금 상승이 진행되었으니 요 종목은 일단 한번 좀 절반 정도 챙겨놓고 다른 종목 매매하고 다시 기회가 오면 잡는 쪽으로 가도 되지 않겠냐. 그죠? 로봇주들은 그동안 너무 많이 진단을 드렸고 또 여러분도 대충 다 아시기 때문에 특별한 거 없고 그냥, 어, 이제 매수 자리, 매도 자리 요것만 짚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근데 요걸로 나는 진짜 끝까지 챙겨 먹겠다 하신 분들은 굳이 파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 단기로도 끝났다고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단기로도. 그렇죠. 또 내일은 어떤 쪽으로 순환매가 돌아갈지 이거 뭐 알 수 없는 부분들이니까. 예. 그리고 어, 이제 뭐 만약에 여기가 꼭지라 하더라도 단기 꼭지라 하더라도, 예. 이거는 뭐 다음 주에 고가 한번 시도하다가 조정이 들어가도 들어갈 모양이지 지금 당장에 죽어 들어갈 모양은 아니에요. 음. 연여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되 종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좋은 종목들이 좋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야 지금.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이제 최대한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죠? 그래서 수익률 좀 극대화시켜야지. 개인 투자자들은 투자 자금이 적어서 좀 집중 투자 경향이 좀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자, 어, 일단은 저희 천재투자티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누르셔가지고 천재투자티비에서 그 올라오는 영상, 종목 영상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뭘 잡아야 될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 오늘은 뭘 잡지? 내일은 뭘 잡아야지? 그렇죠? 예. 이런 부분들. 어, 우리가 종목 영상이 한 열 개 녹음했다. 열 개 중에 한 뭐, 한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칠십 퍼센트는 그냥 단순 종목 그 진단해 드리는 거예요. 진단 영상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마 삼십 퍼센트 정도? 적으면 이십 퍼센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저희 그 영상 남기는 전문가들이 아, 요거는 지금 잡으면 되겠다. 이건 진짜 좋은 종목이다. 어, 이거 크게 터지겠다 하는 종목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걸 영상 하나씩 하나씩 그 열어서 보시면서 어, 힌트를 얻으시고 도움을 받으시라고. 아시겠죠? 어, 계속 보다 보면은 야, 어, 내일 뭐 잡아야겠다 그런 뭐 감이 딱 옵니다. 감이 딱 와요. 근데 그마저도 나는 모르겠다. 귀찮다. 어, 귀찮다. 이거 다 쳐다보려면 뭐 그래도 한 뭐 한 시간 정도 소요될 거 아니겠냐. 예, 그럴 시간도 없고 귀찮어. 봐도 모르겠어. 그러신 분들은 음? 하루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제목 보시면서 딱 보고 싶은 영상 한번 그래도 어, 체크해서 보시고, 자, 여기 우-, 좌측 상단에 오르고라고 써있죠. 오르고. 오르고 앱을 빨리 다운받아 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그냥 찍어드립니다. 종목을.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그죠? 영상을 본다 하더라도 어, 장 끝나고 이제 퇴근하고 나서 이제 본다고 가정을 하면 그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러면 이미 오늘 장의 시세는 끝난 상황이에요. 그렇잖아요. 오늘 매수 기회는 놓쳤단 말이야. 내일 매수 기회가 오면 좋은데 내일 매수 기회가 안 주고 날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죠? 그런데 오르고 앱을 다운받으시면 실시간으로 채팅으로, 어, 텍스트로, 어, 추천 글이 딱 올라오고, 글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딱 이거 추천주라는 걸 알기 쉽게 푸시 알림으로 딱 나갑니다. 그러니까 핸드폰 막 진동 벨이 빡 울리는 거지. 종목 추천주 딱 나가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삼십육만 팔천 원 시장가 매수 잡으세요. 이거 사천만 원 갑니다. 막 이런 식의 좀 약간 과장하면 뭐 이런 식의 문자가 간다고 간다고 비중 몇 프로 담으시라고. 그리고 그때 이제 알림이 딱 울리거든. 그러니까 바로바로 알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신호에 따라서. 그러니까 업무를 보다가도 알림 딱 받고서 확인하고 에이치티에스에서 키움 매매한다. 영웅문 딱 열어가지고, 예. 보통 주식하신 분들은 열어놔요. 보통 <laughs> 열어놓잖아, 그죠? 어, 보진 않는다 하더라도 키움 영웅문 열어놓잖아요. 영웅문 딱 열어가지고 뭐 그대로 매수 주문, 주문 뭐 몇 주 얼마 해서 매수 그것만 딱 클릭하면은 그냥 잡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대응이 가능하다. 업무가 좀 바쁜 시간이라 하더라도 몇 초 걸리지도 않잖아요, 이런 거는. 그죠? 그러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가 있다. 시장에서 일하면서 월급 받아가면서, 당연히 월급 받아가면서 일해야죠. 예? 주식 투자로 일 안 하고 수입도 안 오는데 주식 투자로 승부하려고 막 거기서 생활비 충당하고 하려고 그러면은 진짜 성공한 사람 몇 없어요. 개인 투자자들은. 그거 쉬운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하면서 내 여유 자금으로 이 자금 불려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일 년 뒤, 이 년 뒤, 삼 년 뒤에는 아주 크게 불려가지고 여러분들 여유롭게 사셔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고 하면, 매매 방해가 된다고 하면 고민이 될 수가 있지. 아, 장이 저렇게 좋은데 이거 맨날 스트레스 받는데 회사 때려치고 전업처럼 나서봐? 그래서 실제로 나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저희 오르고 앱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열심히 일하면서 아주 간편하고 손쉽게 매매를 하고 실전 매매 대응하고 수익 내고 할 수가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입장해 주시고, 다운받은 방법 또한 역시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핸드폰에서 플레이스토어 있잖아요. 예. 아이폰이면 앱스토어 있잖아요. 거기 가셔가지고 한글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하세요. 오르고. 그러면 앱 하나가 딱 뜹니다. 그 앱 다운받으세요. 그리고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로그인만 하시면 딱 창이 열려요. 여기 전국 최고도 스물네 분이 리딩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공개 채팅방 하단에 공개 채팅방 딱 들어가시면 스물네 분 전문가 무료방이 쫙 있습니다. 원하시는 방 아무 방이나 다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예, 리딩 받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 이 오르고 앱을 반드시 활용을 하셔가지고 이 좋은 종목장에 상한가도 먹고, 어? 더블도 내고 따따블도 내고, 그렇게 해서 올해, 어, 연말에는 아주 진짜 어마어마한 자산을 불려서, 예, 감사 인사 하나만 올려주면, 어, 저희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예. 아니, 또 하나 있지. 구독. 구독 눌러주신 거 그걸로. 아시겠죠? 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상 없습니다. 이 정도면 아무 이상 없어. 다만, 예, 단기적으로는 한 번쯤 이 번 이 차 파동의 목표치는 거의 도달한 것 같으니 챙겨주고, 또 새롭게 싱싱하게 일어나는 놈으로 넘어가도 되겠다. 그 싱싱한 놈은 어디서, 어디서 알 수 있냐? 오르고 앱 혹은 여의 천재투자TV 종목 영상. 근데 영상은 이제 걔 다, 다 보시면서 찾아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그런 수고를 덜고 싶으시다 그러면 오르고 앱 또 빨리 다운받으셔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